출구 표시한 대로 나왔는데 출구가 어딘지 모르겠어.
여기 있잖아. 뭔 소리냐?
어, 모르겠어.
아, 저 램프 어떻게 박혀 있는 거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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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이 새끼.
오! 오! 와! 야, 씨발, 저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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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미친. 헐. 헐, 헐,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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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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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헐. 헐. 헐. 헐. 이 개새끼야.
어, 나이스. 끝나자. 소리 들리는데? 쿵쿵쿵쿵.
와!
쿵쿵쿵쿵은 뛰어다니는 소리.
어?
여기가 안전할 듯.
어머.
빠지자, 빠지자.
어?
따끔.
여기 가봐야 돼.
일로, 이쪽. What? 이쪽 말하는 건가?
어?
어.
뭐야? 어머.
어?
어, 방금 뭘 본 거지? 어!
방금 뭘 본 거지? 어머!
어머.
오 씨발.
이기 봐라.
어, 야, 야, 끌려간다. 야, 쉼표, 쉼표 브레이캔이야.
야, 문 열어! 문 열어!
아, 아이고, 저런.
그치?
빵, 빵, 빵.
어, 좋다, 씨. 으아! 얘들아, 이게 무슨 소리야? 얘들아, 얘들아? 얘들아? 이게 무슨 소리야?
Can you blow my whistle, baby, whistle, baby, let me know.
What the fuck, 그림 존나 많네, 씨발. 우와! 오! 오, shit! 오, shit, 니가!
아유.
진짜 애기가 자꾸 오냐?
또 있어.
오야.
아프다.
이 가스가 아닌데?
아유.
죽었다 하면 죽었다 하면 갔어 갔어.
이 가스가 아닌데?
어, 브레케이다.
이건, 어이구.
브레케이다.
브레켄.
브레케이다.
케이 세븐 라바, shit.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. 얘 이름 뭐지? 아.
아, 어, 어.
어휴.